그래서 음력 2월달 들어서는요. 첫 번째 상가집 가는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네.
상가집이요.
그리고 우리 집안에 상문이 들더라도 조금 나다니고 움직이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또한 자, 화장실 공사 안 돼요. 세면대 공사 안 돼요. 물길 움직이고 물길, 내가 이제 물길이라는 게 뭐죠, 감독님? 세면대, 화장실, 수도관 공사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궁연암의 변도령입니다.
22년이 이렇게 되면서 좀 새로운 기운을 좀 받고 싶잖아요.
네. 그럼요. 문의 많이 주시죠.
아, 그런 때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다.
있어요. 감독님 딱 그런 얘기할 시간이에요, 지금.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제 찍는 이 촬영 기준으로 1월인데요. 음력으로 12월이에요.
음,
여러분 이제 새해가 밝아옵니다. 설이 지나면은 음력으로 1월달 정월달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2월은 제석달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1월 정월달과 제석달에 여러분들이 바꿔야 될 거, 움직여야 될 거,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음,
자, 2022년도 1, 2월달 꼭 해야 될 거. 내가 잘 살고 싶다. 그러면 정리를 하세요. 새로 들고 오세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음,
이건 좀 대부분 아는 사실인데 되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네.
자, 일단은 이번 한 해는요, 이 쇠하고 상극이 되는 한 해예요.
음,
임인년은요. 그래서 여러분 집안에 녹슨 칼 갖다 버리세요. 녹슨 가위 가져다 버리세요. 쇠 종류들, 녹슨 것들 모두 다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어, 어,
자, 가구 같은 경우도 녹이 슬면요, 어쨌든 안 좋은 곰팡이, 나쁜 기운을 뜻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깨진 거울 또 정리하셔야 되는 거고요.
음,
전구, 뭐 다 이런 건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근데 주의하실 점. 음력 1월 하시면 안 됩니다. 설 지나고 나서.
네.
첫 번째, 이사 별로 좋지 못해요.
어,
정월달은 원래 새롭게 시작하고 어떤 사업이 됐든 문서를 잡는 기회가 좋은 거지, 내가 이동 변동을 하고 이사하는 거에 있어서 좋지 못한 달이라 하셨어요.
음,
그래서 이 정월달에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 필히 조금 조심하시고 방향 필히 보시고 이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2월달 같은 경우는요, 제석달이라고 해요. 제석은 이제 부처님과 영등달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바람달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음,
그만큼 변수도 많고 시비수도 많고 좋은 일도 많고 울고 슬픈 일도 너무 많은 달이 음력 2월을 뜻하거든요.
음,
그래서 음력 2월달 들어서는요, 첫 번째 상가집 가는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네.
상가집이요. 어.
그리고 우리 집안에 상문이 들더라도 조금 나다니고 움직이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또한 자, 화장실 공사 안 돼요. 세면대 공사 안 돼요. 물길 움직이고 물길, 내가 이제 물길이라는 게 뭐죠, 감독님? 세면대, 화장실, 수도관 공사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음.
집안이 우환이 들끓어요. 몸이 아플 수예요. 굉장히 안 좋으니까요. 이 부분 조심하시고, 자, 음력 2월 영등달에 제석달에 하면 좋은 또 비방법이 있습니다.
음.
옛부터 음력 2월 영등달에는요, 영등 할머니께 나의 소원을 적어서 나무에 걸든지 불에 태워서 하늘로 올려보낸다고 그랬거든요.
음.
요즘은 또 세월이 좋아요. 하얀 깨끗한 A4 용지도 좋습니다.
네.
뭐 아니면 소지도 좋고요. 어떠한 흰색 종이에다가 생년월일 그리고 나의 소원, 식구들 소원 다 적어서요.
음.
음력 2월 1일 하늘로 올려보내세요.
어.
그러면 하늘에 계신 영등 할머니께서 나의 소원을 들어주는 달.
어.
1년 중에서 딱 요 달만큼 내가 너 소원 들어줄게. 특히나 내가 인연을 맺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같이 이름을 적고 인연 합의를 적어서 하늘을 올려보내세요.
음.
그러면은 굉장히 좋은 일이 있으실 거예요. 저는 아무리 미신이라고 할지언정 나에게 복록을 가져다 주는 것, 과연 그게 뭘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옛부터 몇백 년 동안 어른들이 구전구전 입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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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로 내려왔던 건 진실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저는 그래서 어른들 말씀을 듣는 게 최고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 드렸던 건요, 아주 옛부터 몇백 년 전부터 어른들이 입에서 입에서 입으로 정월달에 이렇게라, 2월 제석달에 이렇게라 했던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 필히 같이 하셔서요, 좀 더 나은 삶, 좀 금전도 풀렸으면 좋겠고요.
음.
힘든 거 풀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맞아.
다음 시간에도요, 좀 더 유익한 컨텐츠로 다가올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좋은 컨텐츠로 뵐게요. 감사합니다.